5월은 가정의 달. 어버이날의 형식적인 카네이션만으로는 부족합니다. 당신은 아버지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?
아빠 다른 거 보면 안 돼?
뉴스를 봐야 세상 돌아가는 걸 알지. 아빠 안 잔다.
아버지는 항상 깨어 있습니다.
아빠 안 잔다.
아빠. 여기 없네?
아버지는 항상 마음을 놓지 못합니다.
데려다줘서 고마워.
말로만? 아빠 안 잔다.
아버지는 항상 지켜봅니다.
아빠!
아빠 안 잔다.
아이언맨 보려고 한 건데.
아버지는 다 알고 있습니다.
아빠 안 잔다. 아빠 안 잔다.
아버지는 걱정합니다.
또 했어.
아빠 안 잔다.
즐길 거야.
아버지는 이해합니다.
나 집에 들어왔어. 아빠 깨니까 이따 전화할게.
아빠 안 잔다.
아버지, 장례식장 다녔어요.
아버지는 기다립니다.
아빠, 참고서 사야 되는데 10만 원 줄 수 있어?
공부 열심히 해라.
고마워, 아빠.
너무 잘 받는다, 색깔이.
95,000원 맞죠? 근데 저기 더 이쁜 것 같은데?
아, 저 신상인데요. 이렇게 한번 입어보세요. 어머, 깜짝이야.
아빠!
아빠 안 잔다.
아유, 씨발, 깜짝이야. 아저씨 뭔데 마네킹을 이러고 있어요, 진짜. 아, 장사 방해돼요.
아버지의 삶은 고단합니다.
5월은 가정의 달, 어버이날에 못 드렸던 진심을 담아 오늘 당신에게 이 말을 바칩니다.
아빠,
사랑해요.
아빠 안잔다.
아빠. 아, 사랑해요.
아빠 안잔다.